네, 안녕하세요. 쀼TV 엠씨 가희입니다. 어? 제 옆에는 새로운 원장님이 계신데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는 이미지업 성형외과에서 왔는데요.
어디서는 누구신가요?
저는 가리봉동 <laughs>
<laughs> 박수 세 번 치고.
저는 이미지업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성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원장님을 처음 뵀는데 어, 약간 주제가 조금은 무겁고 아무래도 저희가 신중하게 다뤄봐야 할 주제인 것 같아요.
음, 네네.
원장님이 이 주제를 혹시 이렇게 음,
제가 이제 제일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일 것 같고, 사실 이제 성형외과 전문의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지 여러분들 이해를 어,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윤곽 부작용에 대해서 너무 루머가 많고, 실제로 윤곽과 양악을 혼동하신 분도 많고, 정말 생각보다 요즘 부작용이 많이 없어요.
음, 어, 맞아요. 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음. 박수 세 번 치고. 어, 원장님 경험상 윤곽 수술이 필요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 윤곽수술이 필요한 사람은 어, 윤곽수술이 뭔지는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어, 그게 첫 번째네요.
그렇죠. 윤곽수술이 어떤 수술인지.
어,
어, 모형을 가지고 윤곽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윤곽수술이란 눈뼈, 코뼈, 위턱뼈, 아래턱뼈, 광대뼈, 이게 안면골이에요. 안면골 중에 얼굴 윤곽에 가장 뚜렷한 점을 주는 광대뼈와 턱을 수술하는 수술이 안면 윤곽술입니다.
안면 윤곽술.
네.
음,
어, 윤곽수술이 필요한 경우 어, 동그란 형태가 있어요. 동그란 형태. 무슨 말이냐면 얼굴 폭이 넓은 사람, 광대 수술을 하면 상당히 효과가 좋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삼각형 형태가 있어요. 삼각형.
삼각형.
이마는 좁고 옆턱이 발달한 경우, 그리고 턱끝이 작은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어, 사각턱 축소술과 턱끝을 만들어주는 무턱 성형술, 또 이마 지방 이식을 하면 상당히 예뻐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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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스퀘어 타입이라고 해서 사각형 타입이 있어요. 광대도 어느 정도 발달되어 있으면서 사각턱과 턱끝이 넓은 형태일 때 사각형이라고 그래요.
음, 음, 어,
그럴 경우에는 광대 축소술과 사각턱 축소술, 턱끝 어, 축소술, 특히 T졸골술 해서 라인을 잡으면 타원형이 되면서 많이 예뻐집니다.
음, 음, 어.
오케이.
그럼 안면 윤곽 수술과 양악 수술의 차이점이 뭘까요?
어, 안면 윤곽술과 양악수술을 요즘 혼동해서 사용하는데 완전 다른 수술이에요.
음, 음,
보통 안면 윤곽수술은 아까 말했듯이 안면골, 특히 요즘은 광대뼈와 사각턱, 그리고 턱끝뼈를 하는 수술이고, 어, 양악수술은 이게 위턱, 아래턱, 즉 치아적인 문제가 있었을 때 하는 수술입니다.
음. 그럼 윤곽 수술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윤곽수술 부작용은 주관적 부작용과 객관적 부작용으로 나타나는데, 주관적 부작용은 본인이 만족을 못했을 때, 의학적으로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때 말하는 거고, 어, 객관적 부작용은 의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음,
예, 수술 직후에는 염증이나 출혈, 볼처짐, 비대칭, 함몰, 변형, 감각 이상 등이 객관적 부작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음. 아무래도 윤곽수술 부작용이라 하면은 이게 제일 많이 걱정되실 것 같은데, 볼처짐이라는 게 어떻게 일어나고 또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윤곽 수술하면서 약간의 볼처짐은 생기고 다시 회복이 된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음. 아, 다시 회복이 되는 건가요?
음, 그렇죠. 예, 일시적인 볼처짐이 한 삼 개월 정도까지 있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뼈와 근육, 피부들이 리모델링이 일어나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다시 원위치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음. 음.
그렇지만 볼처짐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해결되지 않는 볼처짐의 원인이 있어요.
네. 어, 어떤 건가요?
뼈를 너무 많이 잘랐을 때도 볼처짐이 생겨요.
아.
뼈에 의해서 이제 함몰이 일어나면서 피부가 잡아줄 뭐 지지대가 없어지니까 아래로 처지는 거죠.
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많이 보려고 박리를 과도하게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안면 유지 인대가 많이 손상당하고 인대 자체가 손상당하면 볼처짐이 생길 수가 있어요.
<gasps> 음. 음.
어, 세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볼살이 많은 경우.
볼살이 많은 경우?
네, 무슨 말이냐면 뼈에서 피부까지 두께가 보통 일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 뼈를 아무리 수술 잘하더라도 살이 많기 때문에 살이 처지는 거지 뼈가 처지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음. 아.
그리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하면 볼처짐이 자연적으로 생깁니다.
음.
왜냐면 나이 들면 볼처짐이 생기잖아요.
네.
근데 윤곽수술까지 하면 그게 두드러져 보이는 거예요.
더 두드러져 보이는. 음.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음.
그래서 경미한 볼처짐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시술적으로 리프팅 레이저를 많이 합니다.
음.
네, 울세라, 슈링크, 써마지 같은, 어, 볼처짐이 그래도 좀 두드러져 보인다 그러면 탄력실이 있어요, 요즘은.
아. 음. 네. 아, 실리프팅 같은.
네, 탄력실이 있는데 이 탄력실을 가지고 리프팅하면 충분히 잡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 음. 음. 음.
네, 네네.
아, 추후를 위해서? 아, 이왕 하는 김에.
오케이.
말로만 들었을 때 너무 무서운데 실제로 이게 어떻게 부작용이 일어나는 횟수가 많은가요?
아, 실제적으로는 부작용이 일어나는 확률은 거의 없어요.
아.
왜냐면 그런 부작용을 만들기 이전에 우리가 예방하는 방법에 더 주력을 해요.
네. 예방하는 방법에?
음, 네.
음.
예방하는 방법은 먼저 정확하게 진단을 하는 거예요. 진단을 해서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하고 수술 방법을 미리 결정하고 들어갑니다.
음. 음.
왜?
아, 그쵸?
예, 생각보다 부작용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음. 음.
말씀하신 것들 중에 어, 불유합이 있으셨는데 광대 불유합은 뭔가요?
네. 아, 불유합이라는 건 뼈와 뼈를 어, 붙여놨을 때 뼈가 붙지 않고 떨어진 상태를 말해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특수 합금으로 된 티탄으로 된 특수 나사와 아, 금속판을 사용해서 붙여놓는 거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뼈가 붙습니다.
음. 네. 음. 아.
근데 이제 가장 많은 경우는 뼈를 많이 잘랐을 때, 아, 예.
음. 과도하게 잘랐을 때? 아.
그리고 두 번째는 고정을 잘못했을 때, 음, 네.
음, 그 나사 고정을 잘못했을 때? 음.
그리고 세 번째는 변이가 일어났을 때, 뼈가 위치 이동으로 해서 완전히 맞지 않고 변이가 일어났을 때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변이요? 아. 어. 그럼 윤곽수술은 왜 이렇게 비쌀까요?
어, 진짜 비싸죠.
네. 그럼 합리적인 가격이 어느 정도인가요?
음, 아마 명품백 한 두 개의 가격?
어디 명품, 뭐, 샤땡, 루땡, 에땡?
너, 아니,
얼- 어느 정도인지 그냥 가격을 말씀하시면.
이 정도.
왜 그렇게 비싼 거예요?
난이도가 있는 수술이고, 어, 네.
아, 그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생명과 직결되는 수술뿐만 아니라, 어, 예, 그래서 비싼 거예요, 사실.
어. 아, 그러네요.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어, 제대로 된 수술하시는 분을 찾아가서 수술하시는 게 낫지, 금액만 보고 가다가는 평생 후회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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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숙련된 이제 전문의한테 받아야겠네요.
그렇죠. 예, 예.
어. 원장님께서 아무래도 윤곽수술 부작용에 대해서 조금 솔직하게 많이 이야기를 해주셔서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의사와 신뢰관계를 가지고 끝까지 믿고 하는 거지, 인터넷에 나와 있는 지식은 어찌 보면 글로 된 지식이기 때문에 괴담이 좀 많을 수 있어요.
음. 음.
예, 합병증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네네.
네, 저희 오늘 여기까지 윤곽, 윤곽수술 부작용 이야기 해보았고요.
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약간 원장님한테 끌려가는 매력이 있네요.
아,
원장님 이런 매력을 가지고 계시네요.
아니에요.
약간 사람을 이제 끌고 가는 매력.
그건 아니고 제가 돈 쓸 때만 좋아하더라고요.
음.